가까운 사이라는 이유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당신의 그 맹목적인 선의가 훗날 당신의 심장을 찌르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친하니까 더 챙겨줘야지. 가족이니까 무조건 이해해야지. 사랑하니까 내 모든 걸 바쳐야지. 이런 마음가짐은 듣기에는 숭고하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엄중히 경고하셨습니다. 지혜가 없는 자비는 구속이며 절제 없는 베풀은 재앙을 부른다. 도대체 왜일까요? 왜 나의 순수한 호의가 상대방에게는 짐이 되고 나에게는 피눈물이 되어 돌아오는 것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깊게 패인 흉터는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가장 믿고 의지했던 사람에게서 생겨납니다. 그리고 그 비극의 씨앗은 대부분 선을 넘은 친절에서 잉태됩니다. 친밀함을 핑계로 서로의 울타리를 부수고 가깝다는 명분으로 상대의 몫까지 짊어지려 할 때 관계는 서서히 금이 가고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중도의 가르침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화상을 입지 않을 만큼의 거리, 얼어 죽지 않을 만큼의 온기. 오늘 우리는 무심코 저지르는 과잉 친절의 오류를 되짚어보고 나를 지키면서도 상대를 진정으로 위하는 현명한 관계의 법칙을 배워보겠습니다. 무조건적인 헌신이 왜 독약이 되는지 그 냉혹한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그리고 그 고통의 터널을 지나 진정한 평화에 이르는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호흡을 고르며 마음의 눈을 떠보십시오. 때로는 뼈 아픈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만이 우리를 깊은 수렁에서 건져낼 수 있습니다. 일부 대가를 바라는 친절의 함정. 헌신할수록 미움받는 아이러니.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내 뼈와 살을 깎아 도와줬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시작도 안 했을 텐데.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탄식을 뱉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을 두고 이렇게 일갈하셨습니다. 보답을 미리 계산하고 베푸는 것은 장사꾼의 거래이지 수행자의 보시가 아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호의를 보일 때 무의식 저편에 어떤 계산이 깔려 있지는 않은지 냉정히 살펴야 합니다. 내 애가 이만큼 했으니 너도 이만큼은 하겠지.
내가 희생했으니 나를 알아주겠지. 나의 정성을 봐서라도 고마워하겠지. 그러나 현실은 잔인합니다. 주면 줄수록 권리인 줄 알고 헌신하면 헌신할수록 더 큰 희생을 강요하며 배려하면 배려할수록 당신을 만만하게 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인간은 노력 없이 얻은 과실의 달콤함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땀 흘리지 않고 얻은 호의에는 감사가 깃들지 않습니다. 둘째, 호의가 반복되면 그것을 의무로 착각합니다. 저 사람은 원래 착하니까, 이 정도는 늘 해주던 거니까 라며 고마움을 망각합니다. 셋째, 베푸는 사람의 가치를 헐값으로 매깁니다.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 다 해주겠어. 항상 yes라고 하니 굳이 눈치 볼 필요 없지. 라며 무시하게 됩니다. 더욱 비참한 것은 베푸는 당사자의 마음이 병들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주고 나서 반응을 살피고 기대에 못 미치면 서운해하고 그 서운함이 썩어서 증오가 됩니다. 내가 미쳤지. 다시는 마음 주나 봐라. 이런 후회가 반복될수록 사람에 대한 믿음은 깨지고 영혼은 피폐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베풀은 허공에 바람을 불어넣듯 하라. 돌아올 것을 셈하지 말고 그저 행하라. 진정한 자비는 상대의 리액션을 갈구하지 않습니다. 참된 배려는 계산서를 내밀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꼬리표가 없습니다. 만약 당신의 친절 뒤에 기대라는 그림자가 붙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비즈니스입니다. 지금 당신이 행하는 그 친절이 순수한 마음인지 아니면 인정받고 싶은 욕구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2부 울타리 없는 사랑의 재앙, 무분별한 희생이 부르는 파국. 사랑하니까 네 문제도 내 문제야. 우리 사이의 비밀이 어디 있어? 가족끼리 내 것이 어디 있어? 모든 경계를 허무는 순간 그 사랑은 서서히 맹독으로 변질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비유하셨습니다. 강물도 제방이 있어야 바다로 흐르고 사랑도 절제가 있어야 꽃을 피운다. 둑이 터진 강물은 재앙입니다. 처음에는 대지를 적시는 듯하나 결국은 모든 생명을 집어삼키는 홍수가 됩니다. 내 지갑이 내 지갑이야 라며 시작된 관계는 돈 문제로 원수가 됩니다. 내 시간은 다 내 거야.
라며 시작된 만남은 구속과 집착으로 질식합니다. 내가 다 책임질게. 라며 시작된 인연은 일방적인 착취로 끝이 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경계가 사라지면 상대방이 나태해집니다. 치열하게 살 이유가 사라집니다. 어차피 해결해 줄 텐데 뭐 라는 안일함이 싹 틉니다. 둘째, 경계가 없으면 상대방의 영혼이 자라지 못합니다. 스스로 고민할 기회를 박탈당하기 때문입니다. 네가 대신해주면 편하잖아 라는 생각이 상대를 나약한 존재로 만듭니다. 셋째, 경계가 무너지면 당신 자신이 고갈됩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듯 자신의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나면 꺼버떼기만 남습니다. 나란 존재는 도대체 뭔가? 나는 누구를 위해 사는가? 라는 허무함이 밀려옵니다. 가장 큰 비극은 상대방이 당신의 희생을 공기처럼 당연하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원래 다 해주던 사람이 왜 이래? 변했네? 실망이다. 이런 적반하장의 태도를 마주했을 때의 그 참담함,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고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자비에도 이성이 필요하고 사랑에도 구분이 필요하다. 성숙한 사랑은 맹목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너와 내가 각자 온전한 주체로서 설 수 있도록 건강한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와줄 수 있지만 저것은 내 몫이야. 여기까지는 함께 하지만 그 너머는 혼자 가야 해. 이 정도는 기꺼이 하겠지만 그 이상은 내게 무리야. 이렇게 명확한 선을 긋는 것이야말로 관계를 오래 지키는 방부제입니다. 지금 당신의 관계 속에 무너진 울타리는 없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3부. 상대를 망치는 위험한 배려. 도움이 아니라 독이 될 때 내가 다 해준 게 힘든 건 내가 할 테니 넌 쉬어. 걱정 마. 내가 해결했어. 이런 말을 입버릇처럼 하시나요? 선한 의도에서 나온 행동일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런 배려가 상대방의 다리를 부러뜨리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날 수 있는 새를 품 안에 가두지 마라. 그것은 보호가 아니라 구속이다. 지나친 보살핌은 상대방에게서 성장이라는 선물을 훔치는 짓입니다. 혼자서 난관을 헤쳐나갈 힘을 거세하는 것입니다. 홀로 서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서툴다고 신발끈을 매번 묶어주면 그 아이는 평생 끈 하나 제대로 묶지 못하는 어른이 됩니다. 친구가 빚에 쪼들린다고 매번 갚아주면 그 친구는 경제관념을 배울 기회를 연경 잃습니다. 가족의 실수를 매번 덮어주면 그들은 반성하고 수정할 기회를 놓칩니다. 내가 해주면 빠르니까 라는 생각이 상대를 무능하게 만듭니다. 내가 미리 막아주면 안전하니까 라는 생각이 상대를 겁쟁이로 만듭니다. 내가 대신 아파해주면 되니까 라는 생각이 상대를 책임감 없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상대방이 이러한 과잉 보호에 길들여지면 스스로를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로 낙인 찍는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혼자서는 안 돼. 누가 안 도와주면 난 끝이야. 이런 패배주의가 뼈에 사무치면 정말로 무기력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르셨습니다. 고통은 영혼을 깨우는 스승이다. 그 스승을 쫓아내지 마라. 사랑하는 사람이 겪어야 할 시행착오를 가로채지 마십시오. 그들이 겪어야 할 실패의 쓴맛을 설탕으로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풀어야 할 인생의 숙제를 대신 풀어주려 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배려는 상대방이 스스로 일어설 때까지 묵묵히 지켜봐주는 인내심입니다. 넘어지자마자 일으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털고 일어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늪에 빠졌을 때 밧줄을 던져주되 끌어당기는 것은 그들의 몫으로 남겨두는 것입니다. 넌 할 수 있어. 실수해도 괜찮아. 내 힘을 믿어. 이런 신뢰의 눈빛을 보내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지금 당신이 베푸는 친절이 상대를 위한 약인지 아니면 성장을 방해하는 마취제인지 깊이 성찰해 보십시오. 4부 나를 지우는 관계의 종말. 자기 학대를 사랑이라 부르지 마라. 나만 참으면 조용해져. 내가 손해보고 말지. 내 욕심 버리면 다 편해. 이런 생각을 미덕으로 여기며 사시나요? 착하고 어른스러운 태도 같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미련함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지 않는 자는 타인의 길도 밝힐 수 없다. 남을 위해 나를 제물로 바치는 것을 사랑이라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라는 존재가 희미해진 상태에서 하는 사랑은 병든 사랑입니다. 그것은 집착이거나 두려움의 다른 이름입니다. 상대가 웃으면 따라 웃고, 상대가 화내면 눈치 보고, 상대의 취향이 내 취향이 되는 삶. 이렇게 내 색깔을 지우고 상대에게 맞추다 보면 결국 나는 증발해 버립니다. 처음에는 헌신이라 자위하겠지만 시간이 흐르면 필연적으로 의문이 듭니다. 내 인생은 어디 갔지? 내가 원하던 삶이 이건가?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자아를 상실한 관계는 두 사람 모두를 불행의 늪으로 끌고 갑니다. 희생하는 쪽은 속이 곪아 터집니다. 억누른 감정은 언젠가 화산처럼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희생을 받는 쪽도 불편합니다. 상대의 진짜 속마음을 알 수 없기에 늘 불안합니다. 저 사람의 진짜 모습은 뭘까? 속으로는 딴 생각하는 거 아닐까? 신뢰가 쌓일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의 길을 강조하셨습니다. 치우치지 않는 마음이 곧 평온이다. 관계에서도 균형이 생명입니다. 타인을 존중하듯 나 자신도 존중해야 합니다. 타인을 귀하게 여기듯 나 자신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의견이 다르면 정중하게 아니오라고 말하세요. 감정이 상하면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한계에 부딪히면 못한다고 인정하세요. 내 생각은 달라. 나는 지금 힘들어. 거기까지는 불가능해. 이런 표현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나를 지키면서 상대를 배려하는 것, 나를 사랑하면서 타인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완성된 인간관계의 모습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당신이 당신다울 때 비로소 상대도 상대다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행복해야 그 에너지가 상대에게도 흘러갑니다. 지금 관계 속에서 질식해가는 나의 모습은 없는지 조용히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잃어버린 나를 되찾아오십시오. 오르브, 난로와 같은 거리의 지혜, 가까울수록 필요한 예절. 우리 사이에 무슨 격식이 필요해. 친구인데 좀 막 대해도 되지. 가족끼리 예의 차리는 게 더 이상해. 이런 생각으로 무례함을 친근함으로 포장하는 순간 관계는 살얼음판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갖추고 친밀할수록 존중의 간격을 유지하라. 겨울철 고슴도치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추위를 피하려 서로에게 다가가지만 너무 밀착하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피를 봅니다. 그래서 그들은 따스함은 나누되 찔리지 않을 만큼의 거리를 찾아냅니다. 인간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아무리 죽고 못 사는 사이라도 침범해서는 안 될 성격이 있습니다. 첫째, 사생활의 영역입니다. 가족이라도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습니다. 친구라도 혼자 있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 연인이라도 각자의 동굴이 필요합니다. 핸드폰 좀 보여줘. 누구 만나는지 다 보고해. 이런 통제는 사랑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둘째, 감정의 영역입니다. 내 기분이 나쁘다고 상대에게 화풀이할 권리는 없습니다. 상대의 우울함을 내가 다 떠안을 의무도 없습니다. 너 때문에 기분 잡쳤어. 내가 너 행복하게 해줄게. 이런 말들은 서로의 감정적 독립성을 해치는 월권입니다. 셋째, 시간의 영역입니다. 친하다고 해서 아무 때나 불러내고 내 편의대로 시간을 뺏는 것은 무례입니다. 지금 당장 나와. 바빠도 내 전화는 받아야지. 이런 요구는 상대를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빈 공간이 있어야 울림이 생기고 여백이 있어야 그림이 완성된다. 적당한 거리는 관계를 더욱 애틋하게 만듭니다. 항상 붙어 있으면 소중함을 모릅니다. 가끔은 떨어져 있어야 만남이 반갑습니다. 건강한 관계의 비결은 따로 또 같이입니다. 독립적이면서도 연대하고 자유로우면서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관심 있어서 그러는 거야. 다 널 위해서야. 이런 핑계로 선을 넘지 마십시오. 진정한 사랑은 상대에게 숨 쉴 공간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심은 한 걸음 뒤에서 지켜봐 주는 것입니다. 지금 소중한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굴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무례함을 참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정중하게 다시 선을 그어보십시오. 그 선이 당신과 상대를 보호하는 안전벨트가 될 것입니다. 6부 거절의 미학. 단호함이 더 큰 자비일 때 안 돼. 도와줄 수 없어. 이번엔 곤란해. 이 짧은 한마디가 왜 그리도 어려운 걸까요? 상대가 실망할까봐, 나쁜 사람으로 찍힐까봐, 관계가 끊어질까봐 두려우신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때로는 거절이 승낙보다 큰 자비이며 냉정함이 온정보다 깊은 사랑이다. 진정한 자비는 무조건적인 yes가 아닙니다. 상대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꿰뚫어보고 당장의 아픔을 감수하더라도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사탕만 찾는 아이에게 사탕을 뺏는 것이 사랑입니다. 도박에 빠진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이 우정입니다. 범죄를 저지른 가족에게 자수를 권하는 것이 가족애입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가 듣기 싫어하는 쓴소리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진짜 자비는 상대가 원치 않는 결정을 내릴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사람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비유하셨습니다. 의사는 환자의 살을 째는 고통을 주지만 그것은 생명을 살리기 위함이다. 단호한 거절 속에 담긴 깊은 뜻을 헤아려 보십시오. 안 돼 라고 말하는 것은 너는 스스로 해결할 힘이 있어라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도와줄 수 없어라고 말하는 것은 네가 독립적인 인간으로 서기를 바라는 응원입니다. 물론 싸늘한 거절과 지혜로운 거절은 다릅니다. 애정 없는 거절은 상처지만 배려 없는 승낙은 독입니다. 지혜로운 거절에는 이런 요소가 담겨야 합니다. 첫째, 납득할 수 있는 설명. 왜 안 되는지를 차분히 이야기하십시오. 둘째, 다른 대안의 제시. 이건 못해주지만 저런 방법은 어때? 라고 길을 열어주십시오. 셋째, 변함없는 지지. 내 결정과 상관없이 나는 너를 아껴라는 마음을 전하십시오. 때로는 단호한 no가 영혼 없는 yes보다 100번 낫습니다. 상대의 일시적인 편안함보다 영원한 행복을, 당장의 욕구보다 본질적인 성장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로운 자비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용기 내어 거절해야 할 일은 없는지 살펴보십시오. 7부 주고받음의 조화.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러운 관계. 관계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주고받음이 시소처럼 균형을 이룰 때입니다. 한쪽으로만 기울어진 관계는 반드시 탈이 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만물은 조화 속에서 유지된다. 치우침은 곧 무너짐이다. 건강한 관계는 내가 하나 줬으니 너도 하나 줘라는 기계적인 평등이 아닙니다. 물이 흐르듯 자연스러운 순환입니다. 내가 힘들 땐 기대고 네가 힘들 땐 어깨를 내어주는 것. 내가 여유 있을 때 베풀고 네가 여유 있을 때 받는 것. 이런 유연한 오고감이 관계의 생명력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이 균형을 깨뜨립니다. 나는 주기만 할 거야 라는 오만은 상대를 빚쟁이로 만듭니다. 나는 받기만 할 거야 라는 이기심은 상대를 지치게 합니다. 네가 먼저 해줘 라는 자존심은 관계를 얼어붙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르셨습니다. 바다로 흘러간 물은 구름이 되어 다시 산으로 돌아온다. 순환이 멈추면 물은 썩는다. 균형 잡힌 관계를 위해 필요한 지혜가 있습니다. 첫째, 잘 주는 법을 배우십시오. 상대가 부담 느끼지 않을 만큼, 딱 받을 수 있을 만큼만 건네십시오. 둘째, 잘 받는 법을 익히십시오. 호의를 기쁘게 받는 것도 능력입니다. 당신이 기뻐해야 주는 사람도 행복합니다. 셋째, 타이밍을 아십시오. 나설 때와 물러설 때, 말할 때와 들을 때를 구분하십시오. 넷째, 보상 심리를 버리십시오. 내가 밥 샀으니 넌 커피 사 같은 계산은 관계를 거래로 격하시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저울을 치우는 것입니다. 내가 더 손해보는 것 같아. 왜 나만 노력해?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관계는 이미 금이 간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손익분기점을 따지는 장부가 아니라 함께 그려나가는 합작품입니다. 때로는 내가 더 많이 칠하고 때로는 네가 더 많이 칠하며 완성해가는 그림입니다. 지금 당신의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일방적으로 퍼주거나 혹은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관계는 없습니까? 꽉 막힌 물길을 터주듯 주고받음의 순환을 회복하십시오. 너무 친하다고 무작정 잘해주지 말라는 말은 차갑게 돌아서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뜨겁게 더 지혜롭게 사랑하라는 역설적인 초대였습니다. 무턱대고 퍼주는 친절보다 분별 있는 절제를, 맹목적인 희생보다 상호 존중을, 끈적한 집착보다 쿨한 배려를 선택하는 것. 이것이 성숙한 어른의 사랑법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봅시다. 조건 없는 사랑이 경계 없는 사랑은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무질서한 허용이 아닙니다. 깊은 배려는 상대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적당한 거리에서 적절한 때에 적절한 온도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관계의 완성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모든 인연이 더욱 건강하고, 더욱 단단하고, 더욱 자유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중도의 거리에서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며 사랑하는 지혜로운 관계를 맺어가시길 바랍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으며 이 깨달음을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 뿌리내리게 하십시오.